그럼 일면 샘플 먼저 가져갈게요. 샘플 의상은 닷새 정도 뒤에 보여드려도 괜찮을까요? 이게 생강향인가요? 어, 어디 아프세요? 어쩐지 안색이 안 좋아 보이시던데. 하, 팀원들이 모두 너무 열심히 일하시는 것 같아요. 이번 달에 여기 불이 꺼진 걸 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별거 아니에요. 우리도 야근하면 야근 수당 받으니까요. 이번 달 샘플 의상 심사회에 맞출 수 있게 최대한 빨리 만들어 드릴게요.
어? 너 하윤이랑 밥 먹으러 간 거 아니었어?
오늘 오래된 친구 만나러 간다고 했었잖아. 잊었어?
아, 맞다, 맞다. 정말 부럽다. 여기에도 오래된 친구가 있다니. 내 옛날 친구들은 다 고향에서 결혼했거든.
동의해. 나도 이제 친구 하나 남았어. 다른 친구들은 집에 돌아갈 사람은 돌아가고 결혼할 사람은 결혼해서 평소에는 연락도 잘 안 돼.
아, 뭘 시켰길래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?
초호화 카레 디럭스 세트야. 새우튀김에 돈가스, 해시브라운까지 있어.
이거 2만 원 정도 하지 않나? 아, 혹시 복권 당첨된 거야? 네가 이렇게 돈을 쓰다니. 한 입만 먹어봐도 돼?
해시브라운 반만. 그 이상은 안 돼.
예리가 저 멀리 외국에서 시켜준 거래.
너희 둘은 진짜 진짜라니까.
나는 시키지 말라고 했는데 매일 저렴한 것만 먹는 건 몸에 좋지 않다고 하면서 시켜줬어.
장거리 연애하면 편한 거 아니야? 너희는 왜 더 복잡해진 거야?
무슨 소리야. 해시브라운 내놔. 장거리 연애는 일반적인 연애보다 더 많은 시간을 들여야 한다고. 예를 들면 나랑 예리는 시차가 6시간이잖아. 그래서 나는 보통 아침 5시에서 6시쯤에 영상통화를 걸어. 그쪽은 밤 10시쯤이니까.
5시라니. 안 졸려? 난 죽어도 그렇게는 못해.
그러니까 네가 솔로인 거야.
졸리지. 하지만 다른 시간에는 일하고 있거나 한쪽이 자고 있어서 몇 마디 못해. 장거리 연애하는 두 사람이 자주 연락하지 않는다면 이별이 머지 않은 거라고.
맞아. 만나야만 할 수 있는 말들이 많으니까. 계속 연락을 이어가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말하기도 귀찮아져. 그럼 그 사람이 있든 없든 상관없다고 생각하게 될 거야.
이제 난 네가 예전에 만날 수 있으면 만나고 영상통화할 수 있으면 영상통화하라고 했던 말을 완전히 이해하게 됐다니까. 만약에 예리한테 무슨 일이 생겼거나 또 아프거나 기분이 안 좋을 때 말이야. 우산을 안 가져왔더라도 평소라면 내가 바로 찾아가면 됐잖아. 하지만 지금은 해외에 있으니까 내가 바로 날아간다고 해도 열 몇 시간은 걸린다고. 아, 이제 알겠지. 우리가 서로에게 음식을 주문해주는 건 감정을 유지하는 방법이야.
너 요즘은 왜 하윤이처럼 심오한 말만 하는 것처럼 느껴지지?
사랑에 빠지면 누구나 철학자가 되는 거야. 맞다. 요즘 내 우상한테 노래도 배웠다. 기회가 되면 예리에게 불러주려고.
너 음치 아니었어? 사랑은 정말 사람을 용감하게 만든다니까.
사람을 맹목적으로 만드는 게 맞지.
으유, 그 입, 입, 입. 반주 소리를 좀 키우면 괜찮아. 듣기 좋지. 내 보물 같은 우상이야. 실력도 좋고 스캔들도 거의 없어서 요즘 정말 인기가 많아.
원래 유명하지 않았어? 나처럼 팬이 아닌 사람도 알고 있는데.
예전에는 뮤지컬계에서만 유명했는데 이제는 다 알잖아.
어, 나 알아, 나 알아. 나도 그 영상 봤어. 물에 빠진 여자아이를 구했었지?
맞아. 공연도 지연됐는데 그때 누가 스타병에 걸렸다는 말을 해서 온라인에서 비난이 쏟아졌어. 나중에 영상이 올라오면서 해결됐지만. 제시는 다른 연예인들과는 달라. 다른 사람이라면 벌써 이 미담을 이용해서 언론 노출량을 늘렸겠지. 하지만 벌써 며칠째 소식이 없는 걸 보면 아마 새로운 작품을 준비하고 있을 거야.
죄송하지만 하조사관님이 안 계신다고 하네요.
저희 쪽에서는 규정상 어떤 것도 반입할 수 없어서요. 죄송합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위에서 들어오셔도 된다고 하시네요. 이미 말 전해들으셨다고. 하조사관님 책상 위에 두고 가시면 된대요.
걱정 말아요. 내가 들어오라고 했어요. 하민성의 친구죠? 난 하민성의 상사입니다. 장 부장이라고 부르면 돼요. 오늘 갑작스럽게 외근이 생겨서요. 마침 일찍 출근했길래 민성이를 보냈는데 보니까 조금 늦어지는 것 같네요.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. 곧 돌아올 거예요. 연산의 어떤 비밀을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다면 우리의 보안 조치는 필요 없겠지요. 여현, 이분 데리고 정원에 가서 산책 좀 하고 풍경 좀 보여드려라. 민성이가 오면 다시 모셔다 드리고.
아, 원래 정원은 평소에 잘 관리하지 않아서 별로 볼 게 없어요.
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 예전에 제가 하민성이랑 여기서 길 잃은 강아지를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어떻게 들어왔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. 우리는 그 강아지를 밖으로 내보내려고 한참을 쫓아다니다가 결국 구멍 하나를 발견할 수 있었어요. 나중에 멀리 돌아서 대문으로 나가기 귀찮아지면 가끔 그 구멍으로 몰래 빠져나가기도 했어요. 아, 하민성한테는 제가 알려줬다고 말하지 말아주세요. 안 그러면 또 절 놀릴 거예요. 그럼 저는 하민성 손에서 골로 갈걸요? 기록 보관실 열쇠가 없어졌다고? 그럴 리가. 내가 방금 반납했는데 비밀번호 있지 않아? 비밀번호도 안 돼. 알겠어. 바로 갈게. 알겠어요. 무슨 일 있으면 저한테 전화하세요. 아, 맞다. 그 보안통로 CCTV가 고장났으니까 그쪽으로는 가지 마세요.
너였구나. 안타깝지만 난 그 사람이 아니라서 많이 실망했을까?
왜? 놓아주는 게 아쉬워? 너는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사람한테도 늘 이렇게 적극적이야? 아직도 그렇게 거짓말을 잘하네. 아쉽지만 난 이제 속지 않아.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인데? 아닌가? 또 나한테 당하고 싶어? 나한테서 그의 상황을 알고 싶은 거지? 네가 그렇게 알고 싶다면 내가 알려줄게. 그는 죽었고 살아남은 사람은 나야.
슬퍼? 그가 죽기 전에 나한테 널 다치게 하지 말라고 부탁하더라고. 너는 왜 그가 고쳐준 거라고 생각하는데? 내가 고쳤을 수도 있잖아. 방금 거의 울 뻔한 사람이 누구였더라? 아파? 내가 여기 나타난 건 그가 이 비디오 테이프를 찾고 있어서야. 그는 그 사람이 죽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찾아내려고 하거든. 그 사람이 마지막으로 나타난 곳이 바로 연산회야.
찾았어?
이 일들을 다 처리하고 나면 널 찾으러 올게. 걱정하지 마. 그를 통제할 방법을 찾을 거야. 너는 이번처럼 이렇게 날 불러주기만 하면 돼. 네 목소리라면 나는 들리니까. 네가 있는 한 나는 사라지지 않아. 안 돼. 이게 나라는 걸 기억해줘.